최근 차트 흐름을 보면은 안 좋아졌습니다. 보통 이게 망하기 몇 달 전에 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하죠. 지금 한국이 유일하게 도움이 받을 수 있는 건 이십사 년에 미국장이 좀 강하면은 이제 그걸로 좀 어느 정도 캐리를 받아가지고 좀 덜 무너지는 거. 이제 그거 말고는 긍정적인 팩터가 별로 많이 보이지는 어, 않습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한국 시장 어, 진짜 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무슨 말이냐 하실 거거든요. 저는 참고로 닥터 둠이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이십이 년 시월에 뭐 우주의 기운이 모이고 어쩌고 해가지고 장이 오른다 이런 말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십사 년은 진짜 좀 별로 안 좋아 보이네요. 네, 차트 패턴이 정말 안 좋아 보입니다. 음, 네, 그 주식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잖아요. 구월, 시월에. 이게 말도 안 돼라고 하시는 분들은 투자 경험이 어, 굉장히 짧으신 겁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엇비슷하게 흘러가는 거는요, 과거에도 굉장히 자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 최근 차트 흐름과 상관성 영 점 팔 이상인 그런 구간만 찾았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제가 찾은 게 아니라 퀀터스 대표님이 찾아주셨죠. 그래서 과거에 비슷한 시기를 분석하면은 미래가 어느 정도 네, 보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천오십 번 영상에 비슷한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때 이제 뭐라고 하셨냐면은, 야, 그러면 그때 그 매크로 상황 이런 것도 같이 좀 분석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것도 제가 살짝 같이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비슷한 영상을 요거 한국, 요거 미국 이렇게 찍었는데 미국은 전반적으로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한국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 일 년 흐름은 코스피 경우에 어, 닷컴 버블 직전과 비슷합니다. 구십팔 년 십일월과 구십구 년 십일월 요때와 그 지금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파란색이 지금 실제 흐름이고, 네, 그리고 주황색이 구십팔 년 구십구 년 흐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당시 아이엠에프 폭망 후 한국 주식이 엄청 떨어졌다가 닷컴 버블 때문에 주가가 구십팔, 구십구 년 이때 엄청 상승을 했었습니다. 네, 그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 이차전지가 있어가지고 그 테마 때문에 그 한국 주식이 많이 올라갔었죠. 네, 그래서 이때랑 지금이랑 상관성 영 점 팔일 정도고, 향후 삼, 육, 십이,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수익을 보면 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구십구 년 그 십일월에 주가가 여기 있었는데 한두 달 정도 더 오르다가 이때 닷컴 버블이 터져가지고 이게 한 천오십에서 어, 한 오백까지 한 반토막 꼬라 박았습니다. 이게 몇 개월 만이야? 이게 한, 한 뭐 한 팔 개월인가 그 정도에 이제 꼬라 박은 거죠. 반토막이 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계속 박살나 있다가 나인 일레븐 후에 다시 주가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죠. 네, 이랬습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지금 흐름이 이천일 년 칠월부터 이천이 년 칠월 요 흐름과도 좀 비슷하다고 합니다. 여기 상관성 영 점 팔오예요. 이때는요, 닷컴 버블 깨진 후에 나인 일레븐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 시기였어요. 아, 참, 보면요, 이때 구십구, 구십구 년 요때 금리를 보면 이때 계속 오 퍼센트 이상이었고요. 그때 계속 오 퍼센트 이상에서 횡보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매크로 흐름이 어떻게 보면 지금이랑 사실 조금, 어, 좀, 좀 비슷했습니다. 물론 지금이랑 좀 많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 상황을 비교하면은 그 중에서 지금과 거의 비슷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 시기에 주가가 에, 반토막을 했, 났다라는 거죠. 반토막이 났다라는 거고요.
네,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요때는 매크로 상황을 보면은 나인 일레븐 때문에 금리를 인하를 시켰습니다. 이게 육 퍼센트대에서 금리가 당시 벌써 일 퍼센트대로 내려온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지금과는 상황이 좀 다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나인 일레븐 때문에 일단 빠졌다가 미국이나 다른 국가보다 훨씬 더 빨리 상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때가 나인 일레븐이었죠. 나인 일레븐 때문에 빠졌다가 이때부터 상승을 이제 쭉 하다가 이제 비실비실 빠지는 분위기였죠. 이제 그래서 지금이 이천이 년 칠월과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네, 그 후에는 어떻게 되었는가? 한 반년 동안은 겨우겨우 어떻게 어떻게 버티다가 그 다음에 한번 한 이십오 퍼센트 꼬라 박은 다음에 그 후부터 대세 상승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요 상승장이 이십일 세기에서 제일 길었어요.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이천이 년 칠, 칠월 이 흐름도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를 네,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이 이천팔 년 일월과도 좀 비슷합니다. 음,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 이제 상당한 금리 인상 후에 한 반년 전부터 이천칠 년 한 이제 후반기부터 금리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미국의 부동산이 삐그덕 삐그덕 했기 때문에. 그래서 금리가 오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한 이, 이 당시에 삼 점 구 퍼센트가 뭐 그랬습니다. 삼 점 구 퍼센트 내려가 있고요. 그래서 요 사, 요 상황이 한 지금 상황과 한 두 번째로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요, 이천칠 년에 코스피가 이천을 돌파한 후에 이게 돌파를 했었죠. 이 주황색을 보면 이제 이렇게 쭉 돌파를 했다가, 어, 이제 이때 이천칠 년 십일월 이때부터 슬슬 마실하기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이천팔 년 일월에는 한 천칠백까지 이미 떨어진 상태였어요. 이렇게 떨어진 상태였고요. 근데 그 후에는 어째, 어땠냐? 우리가 이제 이천팔 년 일월에 들어갔으면은 한 이천팔 년 유월 한 오 개월 동안에는 오히려 좀 상승을 하다가, 어, 그 다음에 금융위기가 왔죠. 그래서 천구백에서 한 구백, 팔백구십까지 시원하게 꼬라 박았습니다. 반토막이, 어, 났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음, 금융위기 끝난 후에 구백에서 다시 대세 상승이 시작했죠. 그 다음에 이천까지 다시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 개를 보면은 지금 상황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그 최근 일 년 차트를 과거 차트랑 비교해보면 굉장히 거지 같습니다. 좀, 좀 더 이렇게 삼 년 흐름을 본다면 어떨까? 그것도 좀 해봤는데요. 지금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 요 삼 년과 좀 비슷한 시기입니다. 상관성 영 점 팔 정도, 어, 나오고요. 네, 근데 그 만약에 우리가 이천십 년 이월에 투자를 했다 그러면 꽤 괜찮았습니다. 여기서 상승장이 그 당시에 천육백이었는데 한 이천이백까지 가졌거든요. 꽤 많이 올라가 줬습니다. 그 후에 좀 꼬꾸라졌다가 횡보장이 시작이 되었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요때 매크로 상황은 어땠냐? 그때 금융위기 때문에 미국이 망한 후에 계속 제로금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과는 매크로 상황이 많이 틀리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네, 그, 어, 그래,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최근 삼 년과 비슷한 차트 흐름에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일 년 정도 더 갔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요 삼 년과에도 상관성 영 점 팔칠이에요. 이제 얼추 비슷하게 지금 움직이고, 어, 있습니다. 요때 금리 상황 이천십구 년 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코로나 때문에 다시 제로로 전환하고 있었죠. 그래서 지금과 좀 상황이 좀 많이 다릅니다. 여기도요. 이제 코로나 패닉의 최고조 시기가 삼월, 이천이십 년 삼월이었잖아요. 그때 삼 년 차트, 지금 삼 년, 최근 삼 년이 얼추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때 투자했으면 굉장히 좋았겠죠. 한 며칠 더 떨어지다가 이제 코스피가 여기서 천사백부터 화려하게 삼천삼백까지 네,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요약을 하면요. 최근 일 년 차트와 비슷한 흐름이 세 번 정도 있었고, 최근 삼 년 차트와 비슷한 흐름이 두 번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결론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최근 일 년과 엇비슷한 차트 흐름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 후에 주식시장이 어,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겨우겨우겨우 버티다가 그 다음에 대박살이 났습니다. 대박살이 났었죠. 네, 근데 최근 삼 년 차트를 보면은 어, 지금 그 좀 많이 떨어졌다가 반등하는 장인데, 그러면 그 반등장 아직 좀 갈 곳이 남아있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많이 헷갈리죠. 일 년 차트 흐름을 보면은 작살날 것 같은데 삼 년 차트 흐름을 보면은 더 갈 것 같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매크로 환경을 조금 같이 보면은 이제 현재 금리 흐름이 그 이제 물론 이 다섯 개랑 좀 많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나마 비슷한 것을 꼽으라고 하면은 이게 요게 일 번이고요. 그리고 요게 이 번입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 요때 요때 요때는 주로 이제 금리가 굉장히 낮거나 금리 인하시키거나 뭐 이랬기 때문에 어 지금과는 좀 많이 다른 시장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다섯 군데 중에서 가장 지금과 비슷한 거는 구십구 년 십일월, 그리고 이천팔 년 일월, 그리고 이때는 어 투자하기가 굉장히 안 좋은 시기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코스피 향후 육에서 십이 개월, 십이 개월의 수익률이 재미없을 가능성이 재미있을 가능성보다는 훨씬 더 커 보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정말 만약에 우리가 구십구 년 십일월과 이천팔 년 일월과 비슷하다고 하면은 아주 큰 하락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망할 수 있다라는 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결정하셔야죠. 지금 우리의, 우리가 반등장이 있는데 반등장이 아직 안 끝났다. 또는 어, 일 년, 일 년 동안 시원하게 망한 후에 내년 말부터 상승할 것인가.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이라고 저는 어, 봅니다. 근데 어쨌든 내년은 짝수이기도 하고 대만 총선도 있고 한국 총선도 있고 미국 대선도 있습니다. 이 대만 총선 이게 생각보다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 건데 어쨌든 어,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십사 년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최근 일 년 차트 흐름을 보면 진짜 안 좋아 보이고 최근 삼 년 차트 흐름을 보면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그때 매크로 상황이 지금과 전혀 맞지 않아. 이런 게 이제 문제라는 거죠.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은요, 이천칠 년 십이월과 얼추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일 년 흐름이 이때랑 상관성 영 점 구라고 해요. 근데 이때도 별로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좋을 때는 아니었죠. 요때 칠백오십에 들어갔으면은 이 칠백오십이, 어, 한 일 년 만에 이백오십이 됩니다. 어호, 예. 이거를 바로 반토막이 아니라 삼분의 이 토막이라고 하죠. 이게 이, 이, 그 이천칠 년 십이월 요때가 이제 금융위기가 슬슬 시작하고 있었고, 이천팔 년 상반기까지는 어떻게 겨우겨우 버티다가 이때 육백오십에서 이백오십으로 나락에 갔습니다. 네, 이때가 또 이제 금리가 꽤 높다가 부동산 때문에 미국이 오 퍼센트대에서 내리고 있었는데 이 당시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어, 수준이었습니다. 코스닥도 이때 대세상승 피크를 이천칠 년 이제 그 중반 언젠가 찍고 좀 이제 내려오는, 어, 수순이었죠. 예, 근데 여기서 이때 들어갔으면은 작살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삼분의 이 토막이 뭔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십사 년 구월부터 십오 년 구월 요때 흐름과도 좀 비슷해요. 근데 이때는 미국은 그냥 제로 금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크로 상황이 딱히 비슷하지는 않는데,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 십사 년 십오 년 이때도 뭐, 뭐 중국이 어쩌니 화장품이 어쩌니 소비재가 어쩌니 해가지고 이제 몇 가지 그 강한 테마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도 지금 상반기 에코프로 이차전지라는 강한 테마가 코스닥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제 그 한동안 이렇게 쭉 코스닥 지수가 오르다가 이제 지금 몇 달 전부터 좀 슬슬 빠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요때랑 좀 비슷하다. 근데 이때 투자했으면 어땠는가를 보면요. 어, 일단 좀 한 이 년 정도, 한 십오 년 구월부터 십칠 년 뭐 이때까지는 계속 비실비실한 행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횡보도 아니고 좀, 어, 하락하다가, 어, 좀 올라갔다가, 어, 다시 하락했다가 비실비실거리는 그런 홍보였어요. 그래서 십오 년 구월도 우리가 코스닥에 투자할 때는 아니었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때가 지금과 좀 비슷하게 보여요. 이런 강력한 테마가 있고 그 테마가 지금 약화되는 그 분위기잖아요. 지금 코스닥도. 네, 그래서 지금 이 매크로 환경은 전혀 맞지 않지만, 어, 그래도 지금이랑 이때랑 의외로 많이 비슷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아, 마지막이 아니라 또 십칠 년 칠월과 십팔 년 칠월 요때랑도 좀 많이 비슷했어요. 이때는, 어, 이제 그 코스, 아, 미국이 제로 금리를 계속하다가 이제 살짝 금리를 올려볼까 해가지고 이 퍼센트 정도까지 올렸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어, 미세하게 비슷해요. 지금도 지금 금리 인상을 많이 했잖아요. 그때도 인상을 했는데 그때는 조금밖에 안 했죠. 요즘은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요때가 상관성 영 점 구삼이에요. 지금 코스닥이랑. 근데 그때 투자했으면 어땠는가? 아, 이때 투자했으면 팔백에서 코로나 때문에 사백까지 일 년 반 동안에 반토막이, 어, 났습니다. 그 후엔 또 멋진 반등을 했죠, 당연히. 네, 근데 어쨌든 십팔 년 칠월 이때도 코스닥 주식을 할 때는 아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십 년 삼월과 이십일 년 삼월 요때 흐름과도 좀 비슷합니다. 아시다시피 이십 년 삼월은 그 코로나 때문에 주식이 바닥이 쳤던 해였고요. 그 후에 이제 주식이 미친 듯이 많이 올라갔죠. 이때랑도 상관성 영 점 팔팔 정도라고 해요. 이땐 당연히 제로금리 플러스 양적 완화 콤보였기 때문에 매크로 상황은 지금과 전혀 맞지는 않은데, 우리가 이십일 년 삼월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그래도 한 뭐 반년 일 년은 뭐 강보합 정도로 버텼다가 이십이 년에 주, 음, 코스닥 시장이 맛이 갔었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때문에 다시 돌아왔다가 지금 다시 맛이 가는, 어, 지금 구간입니다. 네, 그렇고요. 그러면은 최근 일 년 코스닥 차트를 보면 망하기 직전 신화 차트인 것 같잖아요. 장기 차트는 엇비슷한 차트가 한 개밖에 없었어요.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 요때 이 년 분위기가 지금과 얼추 비슷합니다. 상관성 영 점 팔팔이거든요. 이때 투자했으면은 뭐 그래도, 어, 일단 처음에는 일단 조금 재미를 보다가 뭐 전반적으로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횡보 하락 횡보 하락 뭐 이런 걸 하는 거를 네, 볼 수, 어, 있었습니다. 네, 그쵸. 이때는 당, 이때도 당연히 금융위기 때문에 제로 금리 플러스 양적 완화였죠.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매크로 상황이 지금과 썩 어울리지는, 어, 않습니다. 그래서 종합을 내보면요, 이제 매크로 상황으로 보면은 지금과 그나마 비슷했던 데가 이천십팔 년 칠월이거든요. 이때가 그래도 나름대로 금리 인상 시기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천칠 년 십이월은 이제 금리 인하 시기였는데 아직은 절대적으로 금리가 좀 높았기 때문에 여기가 일 위, 여기 이 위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 십오 년 구월은 금리는 지금과 전혀 비슷하지 않은데 근데 어떤 강한 테마가 있었고 그게 지금 빠지는 시기였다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어, 이 모든 상황에, 어, 코스닥에 들어갔으면은, 어, 굉장히 재미가 없었습니다. 네, 굉장히 재미가 이제 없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코스닥에 대해서도 지금 엄청 긍정적인 얘기를 하기가 지금 좀 어, 어렵습니다. 네, 어렵죠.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도 결국 이십사 년 말이 진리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이럴 때. 네, 그래서 그쵸. 매크로 이제 아, 이, 이 말 이미 했네. 현재 금리 흐름은 십팔 년과 그나마 비슷하고 두 번째는 이천칠 년 말과 그나마 비슷하다. 그러니까 물론 지금과 똑같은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비슷하다라는 거죠. 이천십오 년 티마 크게 생기고 터졌고 그 이것도 요즘과 좀 비슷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쨌든 확실하게 코스닥의 투자 타이밍은 아니었다라는 거였고요. 네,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최근 차트 흐름을 보면은 천오십 번 영상보다도 더 안 좋아졌습니다. 네, 코스피, 코스닥 어, 최근 일 년 차트를 보면은 보통 이게 망하기 몇 달 전에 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하죠. 그래서 inverse hedging을 도저히 지금 안 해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슬기 전략 칠십 퍼센트 소형주 quant, 삼십 퍼센트 인버스를 할 거고요. 내년은 짝수 해기도 하고 총선도 있고, 그러니까 대만, 한국 둘 다 총선이 있고요. 차트까지 안 좋고, 그래서 지금 한국이 유일하게 도움이 받을 수 있는 건 이십사 년에 미국장이 좀 강하면은 이제 그거를 좀 어느 정도 캐리를 받아가지고 좀 덜 무너지는 거. 이제 그거 말고는 긍정적인 팩터가 별로 많이 보이지는 어, 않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저 십일월, 사월에 소형주 quant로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오월, 시월에 주식을 하면은, 어, 저를 원숭이라고 불러도 저는 크게 기분 나빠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렇죠. 오월, 시월에 주식 롱하는 거는 지금 굉장히 좀 어, 어려워 보이네요. 그때 뭐 할지, 뭐 할까, 뭐로 먹거리를 할까, 네, 고민을 좀 어, 해보겠습니다. 그때 가서 보면 되겠지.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최근 일 년, 이 년, 삼 년 차트 뽑는 기술, 요거는 이제 퀀터스에 조만간 들어갈 것 같기도 한데, 예, 그 전에는 제가 몇 달에 한번 이런 식으로 영상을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최, 최근에 그 코스피 코스닥 차트 흐름을 좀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네, 유익했죠? 기분은 나쁘겠지만 유익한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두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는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띄워서 피해자들을 텔레그램 방으로 데려가서 그 후에 본격적으로 사기를 치는 수법이 유행입니다. 일단 저는 페이스북 광고 안 합니다. 그거 백 퍼센트 다 사기입니다. 인스타 광고도 안 합니다. 근데 사칭 형태라는 게 늘 변화무쌍하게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 데리고 들어가는데 향후에는 다른 채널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이 강원국 사칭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간단한 방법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어떤 이유가 되었든 돈을 송금하라고 하면은 무조건 사기입니다. 아마 저만 아는 신박한 뭐 주식이나 코인 사이트, 펀드 이런 게 있으니까 거기 가입하고 돈을 보내라라고 할 거거든요. 절대로 보내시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사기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추천을 하는 경우도 무조건 사기입니다. 사칭방 하는 사람들이 뭐 퀀트나 자산 배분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종목 추천을 합니다. 이 종목 사세요, 파세요 이런 거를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저는 퀀트 투자자라서 종목을 모르거든요. 진짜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 물론 에코프로가 뭔지는 압니다. 근데 그, 그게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유튜브 열심히 보는 일반인보다 제가 개별 종목을 훨씬 더 모를 겁니다. 근데 제가 종목 추천을 할 수 있다고 보세요? 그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만약에 제가 한다고 하면은 저한테 종목 추천 받고 싶으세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자, 그래서 여러분이 단톡방이든 텔레그램 방이든 어딘가 들어가셨는데 거기서 강국처럼 보이는 사람이 종목을 추천한다 라고 하면은 당장 나오시면 됩니다. 무조건 사기거든요. 물론 그 전에 우리한테 제보를 남겨주시면은 뭐 그게 뭐 디엠이 되었든 페이스북이 되었든 인스타가 되었든 뭐 아니면 어스 얼라이언스 쪽이 되었든 그 제보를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더 이상 피해자가 발생 안 했으면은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